존경하는 천만 서울시민 여러분, 김인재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성동구 제2선거구 출신으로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구미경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울영화센터 건립 과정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통해 서울시의 보다 세밀한 사업 계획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사업은 2015년에 기본계획이 수립되어 2017년 의회의 공유재산 심의를 통과하였으며 현재까지 9년이 지나도록 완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27일 촬영한 현장 사진을 보면 지금 PPT 나오고 있는데요. 현장 사진을 보면 준공일이 2024년 12월 31일로 되어 있으나 이것이 다시 2025년 8월 말경으로 다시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복된 사업 지연과 물가 상승으로 인해 서울영화센터의 사업비가 당초 225억 원에서 현재 365억 원으로 62.2% 상승하였습니다. 서울시는 사업 지연의 원인으로 실시 설계 지연, 인접 건물의 안전진단에 따른 지반 보강 공사들을 들고 있지만 인접 건물 안전진단은 초기 계획에서 반영되었어야 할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추후 계획 변경으로 진행되는 등 부실한 설계와 사업 계획이 탄탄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본 사업은 2015년부터 지금까지 연도별 예산 집행률이 43%를 넘은 적이 단 한 해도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사업을 개시한 이래로 9년간 예산의 이월과 불용이 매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사업 계획의 부실함을 드러내는 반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세부 시설 계획을 보면 지상 10층, 지하 3층 건물의 주차장은 단 16대만 되어 있습니다. 269석, 총 3개의 상영관과 운영 사무실, 공유 오피스, 갤러리, 그리고 전시실 등이 들어설 예정임에도 불구하고 주차시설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주차 공간 부족을 이유로 다음 회기에 공유재산 계획을 또 변경하셔서 의회에 요청하실 계획이십니까? 본 의원은 서울영화센터가 영화인들의 숙원 사업이었다는 점을 이해합니다. 또한 고전 영화 및 독립영화를 상영할 공간이 필요하다는 점도 인정합니다.
그렇기에 서울영화센터가 더 지속 가능하게 운영되는 것이 공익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업이 지연되는 지난 9년 사이 영화 사업의 판도가 넷플릭스, 쿠팡플레이와 같은 OTT 사업을 중심으로 크게 변화했고 기존 민간 영화관들이 경영상 어려움으로 상영관을 대폭 줄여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부실한 사업 계획으로 이미 9년간 지연되었고 또한 사업 계획안을 살펴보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은 상영료, 대관료, 그리고 한 달 10만 원으로 책정된 공유 오피스 이용료 정도밖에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영화센터의 운영이 가능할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영화센터가 정말 필요한 사업이었었다면 계획은 왜 이렇게 부실했던 것일까요? 매년 불용액이 50%를 훌쩍 넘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언급한 이유 등으로 예산 증액을 의회에 반복적으로 요구하며 의회는 그동안 투입된 매몰 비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증액에 응하는 서울영화센터를 둘러싼 반복되는 부실한 사업 진행 행태는 서울 시민을 위해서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서울영화센터는 365억 원이라는 막대한 시민의 세금을 통해 지어지는 서울 시민의 자산입니다. 지금이라도 서울영화센터가 당초 표방했던 서울 시민의 일상적인 문화소통 공간으로 거듭나고 자체 운영 수익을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조속히 마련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